저랑 팔씨름해요.
팔씨름, 어, 너무 재밌겠다. 한번 해볼까? 하나, 둘, 셋 하면 시작이야. 알겠지? <laughs> 승부의 세계는 원래 냉정한 법이란다. 이 애송아! 우리 인프피는 꿈이 뭐예요?
스파이더맨이요.
스파이더맨.
네.
그건 불가능해.
예?
뭐 영화에서 보는 것처럼 거미한테 아! 물려가지고 거미 찍찍 쏘면서 건물 넘나들고 이런 게 뭐 될 것 같아? 인생은 실전이야. 그런 걸로는 이 각박한 세상에서 살아남을 수가 없다고. 제발 정신 차리세요. 만 삼 세 인프피씨!
선생님, 저 심심해요. 놀아주세요.
선생님, 저 배고파요. 간식 주세요, 간식. 집에 보내주세요. 엄마 보고 싶어요. 다 조용해! 나도 일 안 하고 놀고 싶고, 나도 배고파. 나도 집에 가고 싶고, 엄마 보고 싶어. 뭐 니들만 애기야? 나도 우리 엄마한텐 애기야. 뭐 니들만 울 줄 알아? 나도 존나 잘 울어.